하여튼 이래저래 뭐 별 생각 없이 서한결 씨나 박민수 경감님, 뭐 효재 씨 말만 믿고 그래 같이 할게, 뭐 이 새끼 죽이자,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막 게시판에다가 블랙리스트에다 올리시고 그거 다 캡처돼 있어요. 올리시고 취업도 못하게 하고 헬스장 등록하면 전화해갖고 회원권 정지시키고 하신 분들 지금 다 녹취돼 있거든요. 제 개인적인 그분의 명예를 생각해서 제가 일부러 안 올리고 있어요. 명단을. 다 누가 했는지 알고 있습니다. 누가 정 헬스장에다 전화해가지고 이 개새끼니까 운동시키, 그 명예훼손 아닙니까? 저한테 고소장 넣고 저 허위사실 유포하고 다니시고 다 녹취돼 있어요. 정리를 못하고 있을 뿐 제가 건강이 안 좋아요. 어떻게 생각하면 별거 아니라니까요. 제가 해외 이민 가버리면 그만이에요. 괜히 서한결 씨처럼 저렇게 효재 뭐 윤인영 씨, 박민수 씨처럼 크게 생각하면 크고 적게 생각하면 횡령한 거죠. 그냥 뭐 모르겠어요. 요새 횡령하면 얼마나 변호사 사가지고 대충 하면은 뭐 집행유예도 나올 수가 있잖아요. 그거 가지고 한 2년 동안 사람을 이렇게 일도 못하게 붙잡고 있으니 뭐 보상 금액이 이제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지만은 그게 다 채권 채무로 남을 텐데 괜히 이거 숨기고 덮고 뭐 조작하려고 돈 쓰지 마시고 처벌만이 능사는 아니니까 제발 연락주세요. 오전까지 다 연락주세요.